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부자입니다. 자, 에코앤드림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18%까지 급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제 브리핑 끝까지 들어서 수익률을 어떻게 대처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끝까지 영상을 참고하셔서 실전 매매에서 대응해서 유익한 성과가 있으시기를 바라봅니다. 자, 먼저 본격적으로 브리핑하기 전에 제가 어제 필에너지 삼성 SDI 발언으로 인해서 2대 주주로 수혜주로 지금 등극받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관련주로서 이렇게 필에너지도 있고요, KNS도 있고요, 한농화성도 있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있고요, 이렇게 쭉쭉쭉쭉 불러드렸는데 이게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세를 보였죠. 영상을 확인해서 저한테 노란 톡방이나 브리핑을 주신 분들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었는데 이번에 축하드리고요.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은 플러스 17%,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플러스 28%, CIS는 플러스 8%, 한농화성은 플러스 6% 정도 올라가면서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더불어서 지오리 에너지를 리튬값이 바닥을 쳤다라는 소식을 제가 8일 전에 올려드렸고요. 지금 현재 추세를 타고 있고 긴 횡보 끝에 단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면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추세를 보면서 오실레이터를 보면서 수급을 보면서 대응을 하세요. 혹은 수급 보는 것도 어렵고 나이가 있어서 주식한 지 얼마 안 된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위에 상단 7771-4432 번호로 연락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 연락 주셔서 수익 땡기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오늘 지오릿 에너지가 플러스 11% 정도 올라가면서 3,000원 부근까지 터치를 했죠. 자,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제가 이렇게 단기적인 종목도 보내드리는데 중장기적인 종목들도 보내드려요. 자, 이건 12월 달에 종목을 보내드렸어요. 엔캠이란 종목인데요. 76,700원에 매수를 하라라고 사인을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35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엔캠이란 종목이 76,000원에 사인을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35만원까지 2월 달에 올라갔단 말입니다. 들고만 있었어도 약 300배까지 수익을 땡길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된다? 중장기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줘야 된다. 더불어서 지금 1월 달에는 TCC 스틸이라는 종목을 한 5만원대 이하로 매수를 하라고 사인을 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자, 5만원대 49,850원에 매수를 하라고 얘기를 했고, 자, 요때 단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흐름을 좀 포착을 했고, 자, 스토캐스틱도 과매도 구간에 들어들었어요. 그러면서 추세가 저점을 높아가고 있어서 이 종목을 홀딩 사인을 드렸고, 85,900원까지 2월 21일 날 찍으면서 50% 이상의 수익권을 안겨드렸습니다. 이건 역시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중장기면 중장기, 단기면 단기, 그리고 2월달 역시 효성중공업이 나갔는데 16만원에 스토캐스틱 물 차는 거 보고 긴 횡보 구간의 끝으로 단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면서 추세 이탈 없이 25만원까지 이것도 역시 50%의 수익을 안겨드렸어요. 자, 1월달 엔캠, 2월달 TCC 스틸, 아니 12월달이 엔캠이고요. 1월달이 TCC, 그리고 2월달이 효성중공업이에요. 이제 3월달 중장기 종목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 물이 차기 시작한 게 포착이 되기 때문에 이 종목 여러분들 받아보고 싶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위에 상단에 있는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숫자 7번 남겨주시면요, 단기면 단기, 중장기면 중장기, 선착순에 한해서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주식치료센터 채널은요, 여러분들의 시청자의 계좌를 치료해드리고 있는 그런 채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가 여러분들의 사랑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면 될 것 같고, 본격적으로 에코앤드림에 대해서 브리핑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앤드림은요, 사업 부문은 매연 저감 장치랑 광촉매, 그리고 대체에너지 개발 등으로 2차 전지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특히 2차 전지 소재인 원천 기술을 확보하면서 2차 전지 관련주로 지금 꼽히고 있고, 현재는 자동차용 매연 저감 장치를 지자체에 공급하라는 촉매 시스템이 가장 높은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에코앤드림은 공시를 통해서 1,800원 규모로 전구체 생산능력 증설 투자를 결정을 했고요. 투자 기간은 내년 3월 1일까지며 자기자본 대비 161% 정도를 1% 정도입니다. 자, 정부가 배출가스 저감 사업 강화 등으로 촉매 시스템의 수요가 앞으로 좀 회복될 것 같은 기대감 때문에 매출이 좀 늘어날 것 같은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고요. 더불어서 전구체 생산시설 증설을 위한 투자가 확대됨으로써 이것 역시 매출이 더 늘어나겠는데 라는 기대감 때문에 최근에 오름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증설 얘기가 아까 말씀드렸죠. 충북 청주 공장에 양산되고 있는 전구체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들어진 하이니켈 NCM, NCM이 뭐냐? 니켈이나 코발트, 그리고 망간이라고 불려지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1월 12일 날 전구차용 <clears throat> 하이니켈 전구체 공급 계약을 했는데, 공급을 하면서 이 제품을 공급을 하면서 대규모 공급의 계약이 이루어졌고 고객사에게 초도 납품을 완료를 하면서 이제 출고를 지속적으로 할 것이다 라는 걸 밝혔어요. 그러면서 기대감이 반영됐었고요. 특히 에코앤드림 관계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전기차, 전구체 시장은 국내 시장만 하더라도 당장 내년부터 쇼키지에 직면해 있다. 이때 쇼키지가 뭐냐? 부족이라고 해. 내년부터 부족에 직면해 있고 폭발적인 시장 수요로 인해서 회사에 요구되는 물량은 생산 능력을 전부 되돌려도 부족한 실정으로 오는 2030년도까지 새만지 부지의 전체 규모인 10만 톤 캐파를 확보하고 글로벌 전구체 top tier 달성이 목표다라고 브리핑을 했습니다. 앞으로의 매출이 늘어날 것이다. 지금 쇼키지 상태가 직면해 있기 때문이다 라고 간단하게 얘기를 한 것이죠. 자, 더불어서 이렇게 최근에 올랐던 인터배터리 2024라든지 금양이 급등세를 보이고 나서 전고체 관련주들이 급등세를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참여하는 기업들과 브리핑한 내용만 미리 알았다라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었겠고, 암학회 일정 때문에 제약바이오도 최근에 급등세를 보였죠. 자, 이런 일정들 여러분들 대장주들 관련주들 얻어보고 싶다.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나 숫자 7번 남겨주시면요. 관련 종목들 일정들 죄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에코앤드림 매출액 추이랑 에코앤드림 영업이익과 영업이익률 추이인데요. 지금 에코앤드림이 2023년도 매출액이 한 526억이에요. 전년 대비해서 한 마이너스 13% 정도를 기록하고 있어요. 자, 보면은 추이가 어떻죠? 촉매 시스템이 매출액을 거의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게 점점점 수요가 좀 작아지면서 매출이 점점점 감소되면서 이렇게 매출과 영업이익이 감소세를 보이고 있어요. 자, 과거에는 1,000억 넘게 매출이 발생하던 게 지금 현재는 바닥을 쳤다가 이번에 이제 올라가는 계기가 환경부가 2024년도까지 5등급. 자, 5등급 차량 현황과 미세먼지 관리 종합계획 집행 예산인데요. 집행 예산도 내려가고 있고 예산도 내려가고 있고 차량 현황도 지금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환경부가 2024년도까지 5등급 차량 적용해서 조치를 완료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해서 추후에 배출가스 저감 3단계 사업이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매출이 올라갈 수 있겠는데라는 그런 기대감을 반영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상황이라 실적이 좀 개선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자, 더불어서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요. 지금 에코앤드림 일봉인데요. 오늘 지금 마이너스 15% 정도를 기록하면서 62,400원 정도를 현재 달리고 있어요. 보면은 21선을 하회하면서 지금 쭉쭉쭉 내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밑꼬리를 좀 형성했는데요. 자, 일단은 오늘의 저점 부근인 57,600원, 57,600원 요 부분, 57,600원 부근을 좀 지지를 해줘야 돼요. 과거에도 요 부분에서 다시 반등을 좀 보인 적이 있고, 자, 주봉 보면은 좀 박스권을 좀 그리고 있죠. 매 주마다 57,000원은 좀 반복해서 좀 지지해줬던 게 좀 포착이 되기 때문에 57,600원을 지지해주는 게 좀 관건일 것 같고요. 지금 잘 달리던 흐름을 본다면은 거래량을 동반해서 단기 이평선을 돌파를 했다가 그 전에 물렸던 물량들, 아, 본점 왔네. 좀 물렸던 물량들 지금이라도 팔아야 된다라는 그런 매도세에 힘입어서 다시 재차 내려왔죠. 그리고 나서 과매도 구간에서 다시 긴 조정 끝에 다시 양봉으로 좀 전환했고, 오실레이터가 양봉으로 전환하면서 추세가 점점 점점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 흐름을 좀 보였단 말이에요. 9만원까지. 가파르게 2만원짜리가 9만원까지 급격하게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5일선과 11선을 이탈하면서 지금 현재 21선까지 내려온 상황인데요. 지금 현재 21선을 이탈해서 팔아야 된다라고 보지 마시고 57,600원 요 부분을 지지해 주는지 여부를 관건으로 주목해 봐야겠어요. 자, 57,600원 부근에서 수급이 좀 들어오는지 이탈하는지 팔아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아무래도 주식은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죠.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대응하면서 체결량과 체결 강도 그리고 수급 현황 전체적으로 호가창을 보면서 대응하실 분들은 위에 상단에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혹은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께 서포트 도와드리도록 하고, 이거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 요구 없고요. 돈 받는 방 아니고요. 그리고 가입하라는 방도 아니에요. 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코멘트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입장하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도 저를 사칭하거나 혹은 금전 요구를 하는 방이라면은 바로 차단하고 나가시면 된다는 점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제가 PTT 자료들, 반도체 관련주들 지속적으로 브리핑했죠. 반도체에 대한 PPT 자료라든지 혹은 2차전지 혹은 on-device AI 자료집들 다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분기마다 올라갈 수 있는 대장주들이나 관련 종목들도 선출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다만 선착순으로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고 있진 않고요. 선착순으로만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숫자 7번이라든지 숫자 7번 남겨주셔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